저희는 지금 팔십사 C타입 유니트 앞입니다. 총 팔십팔 세대를 분양하는 팔십사 C타입은요, 거실, 주방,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로 구성되며 넓고 확 트인 거실 공간이 특징입니다. 내부는 차분하지만 힘있는 그레이 바탕의 진중한 무드로 꾸며져 있습니다.
매사 진지한 저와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laughs>
저 사실 집안에 들어가면 되게 진지하거든요.
아, 그래요?
정말 일도 재미없어요. 네, 자, 얼른 <laughs> 가보시죠.
네, 가시죠.
오! 야, 여기도 정말 분위기가 좀 약간 사뭇 다른 느낌? 너무 좋네요.
네, 맞죠.
음, 이게, 음.
이 각 유니트의 특색이 정말 분명하죠.
네네네네.
먼저 이 왼편을 보시면요.
음.
온 가족의 신발을 모두 수납할 수 있는 큼지막한 신발장이 마련돼 있고요.
네. 오.
또 눈에 띄시는 게 이거 하단부 보시면은 이 띄어 있기 때문에 많이 신거나 자주 갈아 신는 신발은 또 보관하기도 쉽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또 여기 역시 외출 후에 옷에 붙은 먼지를 흡입하고 신발장 내부 청소까지 도와주는 빌트인 에어브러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 여기. 네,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또 이 맞은편 보시면요.
네.
여기 현관 팬트리까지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 맞아요. 아, 나 이거 계속 마음에 들어 죽겠어요. 부피가 큰 이 물건도 정리가 쉬워서 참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현관의 완성은 바로 이 중문 아니겠습니까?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네, 맞아요. 이 깔끔한 내부 인테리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삼연동 현관 중문과 또 분위기에 한몫하는 천장 간접등까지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맞은편 침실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가보겠습니다. 아, 볼 때마다 이뻐. 자, 오! 오, 이뻐.
네, 깔끔한 아이방의 정석, 침실 이와 삼입니다.
음. 네.
네, 여기에는요, 이 실별 온도 제어 시스템이 있어서 각 실별로 원하는 온도를 설정하고 유지할 수 있어서요, 난방비까지 절약할 수 있고요, 조금 더 쾌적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음. 사실 전 지금 아이가 없는데도, 예, 아빠의 미소가 지어집니다.
<laughs>
아우, 너무, 너무 이뻐요.
이제 맞은편 욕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볼까요? 아니, 여기도 호텔식 느낌의 구조네요.
네, 맞아요.
예. 음.
정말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 이 건식 세면대가 있는데요.
네네네. 음.
또 이 아래로는 수납장까지 있어서 욕실에 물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요. 예.
다 여기 한 번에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 이제 욕실 내부에는요, 샤워부스가 있어서 물튀김도 방지할 수 있고요.
음. 음.
조금 더 깨끗하게 욕실을 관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여기도 역시 난방이 적용돼 있나요?
물론이죠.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샤워부스 내부를 제외하고는 바닥에 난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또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가시죠.
자, 이제 주방으로 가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잠깐만, 잠깐만요. 이 벽 좀 약간 예사롭지 않은데, <laughs> 예. 요거 조금 제가 이제 느낌이 왔습니다.
네, 눈치채셨나요?
네. 네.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자, 지금 열라고 하고 있는데, 자, 복도 안에 있는, 아, 팬트리. 바로 여기 아닙니까? 아! 팬트리 공간이 있고 없고가 큰 차이 나거든요. 방 하나 차이 나요.
그럼요.
네네.
어, 심지어 굉장히 널찍하게 있어서 이 집안 곳곳에 흩어져 있는 모든 물건들을 싹 모아서 정리하기가 정말 쉽겠죠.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팬트리가 두 개나 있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주방으로 가는 이 와중에 지금 저기에 의류 관리기가 있고, 이게 팬트리까지 있고.
네.
아니, 여기 푸르지오는 얼마나 나를 놀래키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예. 주방으로 가서 저 또 한번 놀랄게요. 예, 주방으로 가시죠.
네.
야, 어우. 아니, 나는 이 집이 참 재밌네요.
네.
이게 탁 트인 이 널찍한 공간이 여기 숨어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약간 느낌이 약간 뭐 좀 고급 레스토랑에 온 느낌?
네, 맞아요.
예, 네. 음.
이 팔십사 씨 타입은요, 긴 복도가 나 있기 때문에 좀 더 넓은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음. 네네. 음.
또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집안 가장 안쪽에 있기 때문에 좀 더 프라이빗하고 특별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맞아, 맞아. 아니, 사실 이게 분위기 자체가 또 약간 미슐랭이에요. 방금 얘기했지만 그 고급 레스토랑에 와서 정말 이거 핑거푸드 먹는 느낌, 뭐 그런 느낌 아시죠?
<laughs> 아, 알죠, 알죠, 알죠.
예, 예, 예.
<laughs> 그렇게 럭셔리한 분위기가 나는 이유를 이제 하나씩 말씀드려볼게요.
음. 아, 제가 하나 찾았습니다. 오늘 나 여기 와서 공부 많이 하는데 이 상판이랑 이 벽이 아주 고급스러운 게 바로 엔지니어드 스톤.
네.
음.
맞습니다. 이 튼튼한 내구성으로 관리하기에 또 쉽고 고급스럽기까지 한 엔지니어드 스톤입니다. 이 주방 분위기를 확 살려주지 않나요?
사실 그 주방에 벽체하고 이 상판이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이렇게 고급 마감재로 마감이 되니까 분위기가 바로 아주 살아있네.
그죠.
뭐 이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예.
네, 또 팔십사 씨 타입 주방이 특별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음. 네네.
보시는 것처럼 주방 특화 옵션을 통해서 수납력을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고요.
음.
또 고급스러운 아일랜드를 보시면 식탁으로도 활용 가능해서 편리한 주방 생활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푸르지오는 수납력이 정말 만렙이에요. 그리고 이게 쭉 뻗은 이 아트 월을 보면 뭔가 이게 마음이 빵 뚫리는 뭔가 시원한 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막 집에 오면은 더 기분 좋아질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그쵸.
음.
이 대형 아트 월 옵션이 추가로 된 모습인데요.
네네.
이 아트 월이 좀 더 고급스럽기까지 하지 않나요?
음. 그건 또 조명이 또 한몫하고 있어요.
아.
멋진 조명이 받쳐주기 때문에 그게 모든 게 더 돋보이고 가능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정확하게 짚어주셨는데요. 이 낭만적인 감성까지 느껴지는데 이 조명 특화 옵션을 통해서 간접 조명, 식탁 펜던트, 또 주방 라인 조명, 고급스러운 복도 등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따로 준비하실 것 없이 이 분위기, 이 감성 그대로 느끼시라고 필수 가전 옵션도 탄탄하게 마련했습니다.
네.
좀 더 안쪽으로 가서 보실까요?
네, 그래요. 네. 야, 오.
음.
고급스럽죠.
네네.
네, 여기에는요, 이 하이브리드 쿡탑, 전기 오븐, 그리고 빌트인 식기 세척기도 준비되어 있고요. 빌트인 김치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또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도 넉넉해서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네. 그렇네. 오, 야. 그 박수 한번 쳐줘야 돼요. 아, 몸만 오면 되는 아파트, 몸만 오면 되는 집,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아,
야, 이 주방에 대한 설명은 이걸로 충분한 것 같으니까요.
네.
본격적으로 이제 거실 한번 가볼까요? 네, 자, 가시죠.
네.
우! 야, 아니, 이게 조명하고 아트월까지 이렇게 더해져가지고 공간이 진짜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약간 스마트한 부분도 강화됐다.
그죠.
예.
어, 어떻게 아셨죠? <laughs> 이제는 바로바로 캐치하시네요.
음. 아, 그럼요. 예.
네, 스마트 월 패드를 통해서 조명 제어, 난방 제어, 가스밸브 잠금, 세대 현관 방문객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음. 음. 네.
문 열림 기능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단지 내에서는 세대 간의 화상통화, 원격 검침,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해서 삼백육십오 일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야, 아니, 푸르지오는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아, 그쵸.
예, 예.
이 공간의 비효율도 용납하지 않는데요.
네네.
이 별도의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서 효율적인 공간 활용뿐만 아니라 이 공기 청정 기능까지 선택 가능하도록 시스템 에어컨까지 추가하실 수 있어요.
음. 공간을 전부 똑소리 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푸르지오가 다 준비해줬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그냥 몸만 오세요.
그럼 이제 침실 일 보러 가실까요?
음. 자, 가시죠. 자, 오, 여기가 안방이네요.
네.
야, 이, 이렇게 큰 침대가 있고 발코니까지 있는데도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죠?
네, 되게 여유로움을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죠.
네. 그러니까요. 자, 이쪽에는 넓은 또 파우더 공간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음.
바로 기본으로 제공되는 파우더 공간과 붙박이장인데요. 이 탄탄한 수납력의 파우더 공간과 붙박이장으로 수납 걱정을 덜어보실 수 있습니다.
네네네. 음. 네.
또 뿐만 아니라 수납 공간이 더 필요하다 하시면요, 침실 붙박이장을 옵션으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 맞은편으로는요, 부부 욕실이 또 위치해 있죠.
음. 아, 아니, 사실 그 욕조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방에 프라이빗하게 있어가지고 더 아늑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죠?
네, 맞아요.
네.
이 바깥쪽에는 이제 샤워 부스가 있잖아요.
음. 네네.
이쪽 안쪽에는 이 욕조를 통해서 아늑한 힐링 타임을 즐겨보실 수 있고요.
네네.
욕실 바닥에는 역시 난방이 돼서 조금 더 포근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더불어 전자비데를 통해서 쾌적한 욕실 생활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이제 거실로 나가셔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잘 구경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야, 너무 좋은데요? 오, 네네네.
괜찮으셨나요? 네. 팔십사 C타입 함께 둘러봤는데 이 전, 전체적으로 좀 어떠셨어요?
복도 끝에서 만나는 그 프라이빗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뭐 딱 보는 순간 심장이 쿵 떨어지면서 바로 이거다! 대구에서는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르다! 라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네, 오늘 보신 팔십사 C타입에 대해서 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오백 원!
<laughs> 네, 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홈페이지나 입주자 모집 공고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 아니죠? 네.
참고해 주세요. 안녕!
안녕!